안녕하세요. CCIS 크로마 국제기독학교의 정효제 목사입니다. 제가 이스라엘에서 공부하고 사업하면서 만났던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매우 저돌적이었습니다. 도대체가 양보심이 없고 신사도와는 거리가 먼 듯한 매우 용감한 사람들이었습니다. 심지어는 아이들까지 그런 영향을 받아서인지 매우 버릇없는 듯한 행동을 해서 때로는 당황할 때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들에게서 배워야 할 후츠파 정신이 있습니다. 제가 협동농장인 기부츠에서 생활할 때인데 하루는 일을 마치고 정원 벤치에 앉아서 고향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열 살쯤 된 아이가 다가오더니 How are you? 라고 하면서 제 머리를 썩썩 문지르는 것입니다. 아마도 그 아이가 동양 사람을 보는 것이 매우 신기했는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살펴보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. 순간적으로 매우 당황했었습니다. 아니, 이런 꼬마가 어른인 내 머리를 감히 쓰다듬다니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 아이는 매우 당돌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이 당돌함이 후츠파라고 불리는 이스라엘 특유의 도전 정신이었습니다. 우리에게는 안 되면 되게 하라라는 군인 정신이 회자되곤 하지만 이스라엘에서는 후츠파 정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영어로 번역하라면 스튜피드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좀 모자란 듯 하기도 하고 아무런 예의도 없는 것 같고, 하지만 그 어떤 형식이나 권위에 얽매이지 않고 본인의 의사를 드러내는 정신, 무한 도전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정신이야말로 이스라엘을 창업 왕국으로 만든 근본 정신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아이들을 키울 때에 버릇 없이 키우는 것과 두려움이 없는 후츠파의 정신으로 키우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. 학교에서도 이 질문을 하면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까? 또는 선생님께서 비웃지는 않으실까? 걱정되어서 말 한마디도 못하고 질문 한번 못하고 수업을 마치고 나오는 얌전한 학생들이었던 우리들은 외국에 유학을 가서도 마찬가지로 강의 시간에 입을 딱 닫고 있는 얌전한 학생이었습니다.
또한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해하지 못할 만큼 자유롭게 의견을 말하고 질문하는 그들이 마냥 부럽기도 하였습니다. 가정교육과 학교교육을 통하여서 정착된 이 후츠파 정신은 격동하는 이스라엘 사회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. 이런 후츠파 정신으로 무장한 이스라엘은 벤처 산업을 일으켰고 세계 벤처 자금의 삼십오 퍼센트가 이스라엘에 몰려 있다라는 통계도 있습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이 후츠파는 세계 백 대 첨단 기업 중에서 그 칠십오 퍼센트가 이스라엘의 연구소나 생산기지를 두고 있는 것으로 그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담대한 용기를 심어주려면 우리는 실패가 우리에게 주는 유익을 가르쳐야 합니다. 그리고 실패를 축하하는 분위기까지도 만들어야만 합니다. 사회적으로도 좀 엉뚱하다 싶은 행동을 하는 사람을 보면 에이제 후츠파라고 하는 담대하게 받아주는 분위기가 있어야만 합니다. 학교에서도 이 후츠파 정신을 함양해야만 합니다. 수업 시간에 어떤 질문을 하여도 당연하다고 받아줘야 합니다. 그리고 학생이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그 대답이 잘못되었다고 야단치지 않아야만 합니다. 그것을 더 발전시켜 보라고 격려해야만 하는 것이죠. 진정으로 후츠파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엉뚱한 인재들을 우리가 배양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저돌적이며 권위에 얽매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인을 우리가 구가해야 할 것입니다. 아이들은 엉뚱할 권리가 있고 형식에 얽매이지 않을 자유가 있고 무한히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. 성공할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다면 실패는 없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후츠파 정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